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정선군 인계면에 있는 터 넓은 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의 모습입니다. 위치지도 정선군청까지는 이십이 킬로미터, 동해항 바닷가까지는 삼십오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이어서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주변에 경로당, 골지천, 산, 농경지, 민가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보존등기 처음 등기를 냈습니다. 목조 아연지붕의 단층 주택입니다. 건물은 십삼 평입니다. 네, 많이 이제 낡은 그런 이제 구옥입니다. 제시의 건물로 이제 목조로 만든 화장실이 있습니다. 토지는 대지 백삼십칠 평, 전 오백이십, 오백이십구 평, 모두 합해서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네, 여기 이제 대지하고 이제 이쪽으로 밭하고 해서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진입도로 상태입니다. 이 차선 포장도로를 이용합니다. 네, 이 차선 포장도로에서 달려와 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본건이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도로가 끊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 문건에는 맹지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 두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빨간 점점점점 동그라미 친, 친 곳 안에 돌멩이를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이제 돌멩이를 몇 개 쌓아놨는데 아마 이제 이 땅 주인이 돌멩이를 쌓아놓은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이 이제 양호한 것 같습니다. 아주 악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데는 큰 바위돌을 굴려놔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어놨는데 이건 이제 손으로 이렇게 집어치우면은 예, 이렇게 치워서 집 앞까지 잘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각 물건 현황입니다. 목록 일, 이, 삼이 있습니다. 목록 일은 대지고요. 목록 삼은 전이고 목록 이가 주택입니다. 대지 백삼십칠 평의 감정가는 일억, 아니, 천사백오십이만 팔천 원, 전 오백이십팔 평의 감정가는 삼천팔백사십오만 육천 원, 주택의 감정가는 삼백팔십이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네, 목록 일 대지 백삼십칠 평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대지고요. 목록 삼 전 오백이십팔 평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전의 모습입니다. 목록 삼 전의 모습인데 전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낙찰받으신 분은 낙찰받고 일주일 이내로 법원에 농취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은 관할 면사무소에 사전에 내가 이제 이걸 낙찰받으려고 하는데 낙찰받으면 농취증을 금방 발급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문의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목록 삼 전의 모습입니다. 넓은 땅입니다. 오백이십팔 평이니까 굉장히 넓죠. 네. 네, 다른 방향에서 본 이제 목록 삼 전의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목록 이 주택의 모습입니다. 네, 목록 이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쪽이 이제 전이고요. 네. 네, 주택이 이제 앉아있는 부분이 대지입니다. 자, 본건은 다수의 수목이 있습니다. 근데 주로 이제 대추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 대추나무가 뭐 특별히 약을 주지도 않아도 되고 뭐 물을 주지 않아도 되고 그죠? 가만히만 놔두면 잘 자랍니다. 그래서 과일나무 중에서 기르기가 제일 쉬운 나무가 이제 이 대추나무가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도 이제 대추나무가 있고요. 네, 다수의 대추나무의 모습을 보셨고요. 이번에 이제 현관의 법원 안내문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이만 천오백 원입니다. 네, 이쪽 지역은 이제 조금 불행히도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여기가 대지고요. 이만큼 이제 주택이 앉아있고 옆쪽으로 길고 넓게 전이 있습니다. 이쪽이 도로고요. 여기까지 이제 자동차가 들어올 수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도보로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 현황, 주민등록 전입자가 없습니다. 네, 임차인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본건은 맹지입니다. 아까도 사진에서 보여드렸지만은 그죠? 집 앞에서 조금 모자라게 맹지입니다. 그래서 교섭을 잘해서 이제 길 내는 게 본건의 이제 핵심이라고 이렇게 이제 제가 한번 써놨습니다.
자, 기타 사항으로 매각 물건 중 농지가 있어 농지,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사전에 관할 면사무소에 꼭 문의를 해보세요. 이렇게 또 써, 써놨습니다. 네, 이어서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인계면 반천리 이백십일 다시 이, 감정가는 오천육백팔십일만 이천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 삼천구백칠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사칠일 춘천지방법원 영월지원 영월법원 경매 상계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물건 종류 주택이고요. 네, 대지의 총면적은, 토지의 총면적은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건물 전부, 토지 전부고요. 네. 네, 본건은 이제 맹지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네, 본건에 이제 그 밭을 그 진입로, 진입로 쪽에 그 지주한테 좀 많이 주고, 우리는 이제 본건 진입로 쪽을 조금 이렇게 얻어오는 그런 교환 방식으로 해서 이제 맹지를 이제 탈출하면 어떨까, 맹지에서 이제 해방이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